자, 많은 기자님들께서 감사히도 질문을 주셨어요. 백종원의 국민음식에 많은 관심을 보여주신 기자님들께 이 자리를 빌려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문화일보의 김인구 기자님 질문부터 시작해 볼게요. 송원섭 CP님께 질문을 주셨는데요. 긴장 안 하셔도 됩니다. <laughs> 미간을 갑자기 확 찌푸리셔서. <laughs> 아, 어떤 질문을 주셨을까요?
아는 분이라.
많은 음식 관련 프로그램이 방송되는 요즘 백종원의 국민 음식이 다른 음식 프로그램과 차별화되는 요소나 백종원의 국민 음식만이 가진 매력을 꼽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라고 다른 프로그램과 비교되는 백종원의 국민 음식만의 차별화된 포인트가 무엇인지 질문 주셨습니다.
네. 앞 질문하고 좀 겹쳐지는 부분이 있는데요. 일단 프로그램의 성격 면에서 저희는 어쨌든 음식을 맛으로만 즐기는 게 아니고 그 음식의 배경에 대해서 알고 나면은 더 풍부하게 이 음식을 완벽하게 즐길 수 있다. 이런 취지를 가지고 있는 프로그램이라는 점에서, 그러니까 단순한 예능 프로그램이 아니고 저희는 교양 프로그램이라는 점에서 일단은 차이가 나고요. 그리고 특히 백종원 대표님이 하시는 다른 프로그램에서 일단 왼손만 쓰신다면 저희 프로그램에서는 오른손까지 양손을 다 쓰십니다. 그러니까 음식을 만드시고 음식에 대해서 정말 잘 아시는 이런 부분뿐만 아니라 그 음식을 왜 우리가 먹게 됐나, 음식의 연유나 이 음식에 담긴 철학이나 이런 것까지 저희 프로그램에서는 다 설명을 해주시거든요.
네.
그러니까 저희 프로그램에서는 백종원 대표님의 양손을 다 볼 수 있다, 뭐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그 다음에 저희 규현 씨가 하시는 역할은 저희가 시청자와 백종원 대표님과의 사이에는 워낙 최고의 전문가와 일반 시청자들 사이에는 큰 간격이 있거든요.
네.
규현 씨가 옆에서 일반 시청자들의 입과 눈을 대신해서 질문을 해드리고 맛도 봐드리고 설명을 해주시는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맡으셨습니다. 그래서 두 분의 궁합이 정말 다른 프로그램과는 결정적으로 차이가 나는 프로그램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백종원 대표님께도 같은 질문을 드리고 싶은데요. 근데 그 전에 굉장히 큰 결심을 하셨어요. 오른손까지 쓰시기로.
손 쓰는 거 별로 없는데?
<laughs>
거의 이쪽으로 먹었는데.
아, 드시는 걸 많이 드신 건가요, 그러면?
그러면 이 많이 듣고 많이 설명하고 에너지 많이 쏟았죠.
<laughs> 네. 사실 백종원 대표님은 뭐 정말 국민들에게 음식을 어떻게 즐기는지, 음식이 어렵지 않고 얼마나 손쉽게 우리의 생활을 행복하게 만들 수 있는지를 너무 빨리 알려준 행복 전도사라고 저는 이야기하고 싶거든요. 근데 국민 음식이 다른 프로그램과 또 어떤 차별점을 지녔는지 백 대표님은 어떤 생각을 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음식을 소개하는 많은 프로가 있는데 특히 이번 국민 음식 프로는 우리가 기존의 새로운 메뉴나 아니면 맛집을 소개하거나 음식의 유래를 소개하더라도 좀 신기한 거 위주로 했다면 이번 국민 음식은 제목 그대로 우리가 거의 국민 음식처럼 대우하는 정도로 자주 먹는 음식, 그러니까 너무 자주 먹으니까 당연시하게 생각했지만 사실 그 당연시 생각하고 항상 접하던 메뉴의 역사, 유래 이런 걸 생각해 볼 게 별 많지 않았거든요.
네.
근데 이번에는 우리가 정말 자주 접하는 음식에 대한 역사와 어떻게 하다가 이제 우리 이렇게 들어오게 됐는지, 특히 이제 우리 자생적으로 우리 자체에서 탄생한 메뉴도 있지만 이번 국민 음식은 외부의 영향이나 외부로부터 들어와서 우리 국민 음식에 대우받을 정도로 정말 완전히 자리 잡은 메뉴. 그리고 우리가 도리어 이 음식을 외부에다가 알려줄 정도로 즐겨 먹는 메뉴거든요. 그래서 알고 먹으면 맛있지 않을까. 그래서 사실 요즘은 음식점 어디가 맛있어라고 알려주는 것도 되게 중요한 포인트지만 그 음식에 대해서 이렇게 재밌게 해주거나 설명을 잘해주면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네. 그쵸.
저도 주변에서 저랑 밥 먹자는 사람 많아요.
<laughs>
왜냐하면 먹으면서 야 이게 맛있지 이게 맛있지 이거보다는 음식에 대해서 이렇게 싹 스토리를 얘기해주면 되게 좋아하거든요.
음.
사람은 돈 안 내고도 먹어요.
음.
그래서 요 프로는 우리가 즐겨 먹는 메뉴에 대해서 새로운 정보, 몰랐던 정보를 알게 되면서 아마 이거 잘 보시면 어디 가서 굉장히 인싸 대우를 받지 않을까.
어디 가서 좀 아는 척 좀 할 수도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 될 것 같네요.
예, 그 정도로 저희가 워낙 오래 자료도 준비하고 오래 찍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다음 질문 가겠습니다. 연합뉴스의 김정진 기자님께서 백종원 씨께 드리는 질문입니다. 자타공인 음식 전문가인 백종원 씨가 보시기에 음식의 인문학이 음식을 즐기는 데 있어서 어느 정도 영향을 준다고 보시나요? 또 백종원 씨는 개인적으로 이 프로그램을 통해 음식과 관련된 지식을 쌓게 된 전후에 어떤 차이가 있는지 궁금합니다.
그전에는 음식을 얘기하면 단순하게 어디가 맛있지 어느 맛집 위주로 그 맛집에 대한 정보를 많이 갖고 있는 사람이 인기도 있었고, 요즘 흔히 쓰는 용어로 인싸 대우를 많이 받았는데, 요즘은 사실 정보가 워낙 좋다 보니까 뭐 핸드폰만 열어보면 맛집에 대한 리스트는 충분히 나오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이제 도리어 요즘은 그 음식의 유래나 음식에 몰랐던 숨겨졌던 스토리들에서 얘기해 주는 거에 되게 흥미로워하고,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 요즘 다루는 음식에 관련 인문학들이 이런 숨겨졌던 스토리나 그런 걸 알 수 있게 되고, 그걸 알면서 먹으면 정말 더 맛있어져요.
네네.
라면도 그냥 먹을 때하고 이 라면이 어떻게 해서 만들어졌는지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까지 변화됐는지를 알고 먹으면 국물 하나까지도 맛있거든요. 그래서 음식을 제대로 즐기는데 한 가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음식에 관련된 인문학을 공부하는 것도. 저도 역시 사실 처음에는 단순하게 어떻게 만들어야 맛있지라는 거를 공부하고 연구했다면, 지금은 만들어진 메뉴나 음식을 어떻게 좀 더 맛있게 먹을까? 먹는 방법 중 맛있게 먹는 방법 중에 하나가 음식에 대한 정보 유래를 알고 먹는 게 사실 굉장히 도움이 되더라고요.
네.
단점은 살이 쪄요.
<laughs> 아니 근데 진짜 궁금한 게 정말 잘 드시고 많이 드시고 자주 드시잖아요.
그것만 조심하면 돼요.
따로 관리를 하시는 게 분명히 있을 거란 믿음이 생길 정도로.
당연하죠. 많이 먹으려면 운동 많이 해야 돼요.
그쵸?
많이 움직여야 되고 먹으려고 운동하는 건데요.
네. 그럼 금요일 밤
그리고 또 많이 먹으려면 많이 돌아다녀야 돼요. 금요일 밤에 하나 우리가?
금요일 밤 11시.
그럼 11시요.
이건 안 보시는 게 나을 건데 살쪄서.
<laughs>
나중에 낮에 재방송으로 보시는 게 나을 건데.
보시고 주말에 뛰시면 좋겠다. 그죠?
주말에 자야죠. 뭐 좀 쉬어야지.
<laughs>
먹고 쉬는 것도 국력을 배양하기 위해서는.
그러니까 진짜 인문학 열풍이 좀 불었었잖아요. 지금도 많은 관심을 또 받는 분야이기도 하고, 근데 그걸 또 이제 음식에 접목시켜서 음식을 단순히 어디 가면 맛있는 거 먹을 수 있어가 아니라 이 음식이 왜 맛있는 거지? 왜 사랑을 받기 시작한 거지? 뭔가 뿌리에서부터 접근을 한다는 접근법이 굉장히 눈에 띕니다. 백종원의 국민음식 금요일 밤 11시에 첫 방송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규현 씨께도 같은 질문을 드려볼게요. 규현 씨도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음식에 대해서 좀 알게 된 부분이 굉장히 많아졌을 거란 생각이 들거든요. 음식을 즐기거나 대하는 데 있어서 백종원의 국민음식 프로그램을 함께한 이후 좀 달라진 부분도 있을까요?
요즘에 뭐 이것뿐만 아니라 뭐 역사도 제가 좀 배우고 있고 뭐 과학에도 관심을 가지고 있는데 과학이나 역사를 배우다 보면 그냥 지금 이렇게 살아가고 있음에 굉장히 감사함을 느낄 때가 좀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과거에 뭐가 하나만 잘못됐어도 뒤에는 나비 효과처럼 굉장히 달라지는 것처럼 역사를, 음식의 역사를 또 배우다 보니까 와, 이게 그 시기에 이렇게 오지 않았다면 지금 나는 이게 아니라 뭘 먹고 있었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와, 정말 우리 또 선조들이 이렇게 잘 제가 이 음식을 먹을 수 있기까지 굉장히 많이 도와주셨고 이끌어 주셨구나라는 생각도 하게 되고, 그냥 이 음식을 먹을 때 아, 맛있다로 끝나는 게 아니라 아, 감사하다라는 생각을 또 하게 만들어 줬던 그런 시간이 아니었나 싶어요.
맞아요. 네.
제가 한마디만 거들자면
네.
네.
규현 씨는 음식에 대한 지식뿐만이 아니고 음식을 직접 만드는 데에도 정말 대단한 수준에 있으시거든요. 일단 피자 기능인이시기도 하고요. 그다음에 샤오롱바오도 직접 가서 만들어 보신 분이고요. 그때 저희가 만두편 촬영을 했었는데 백종원 대표님한테 샤오롱바오 드실 줄 아세요?
네.
그래서 백종원 대표님이 약간 노하셨거든요. 그랬더니 그럼 만들어도 보셨어요?
<laughs>
저는 만들어도 봤어요. 막 이런 얘기도 하시고
아, 백 대표님께 음식 먹는 법을 아시냐고 여쭤보신 거예요?
그렇게 충분히 물어보실 만한 자격이 있어요.
와.
딱 하루 만들어 봤는데 <laughs> 그게 자격이 되나요? <laughs> 어쨌든 간에 선생님께서 많이 귀여워해 주셔가지고 뭐 저의 뭐 그런 수많은 순간순간의 뭐 허튼 수작 이런 것도 다 잘 받아주셨습니다. 그래서 참 즐겁게 촬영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규현 씨의 그 음식에 대한 크고 작은 수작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하시는지도 갑자기 궁금해지네요.
예, 그 순간순간 이게 아마 방송에 안 나갈 거예요. 그 순간순간 강렬한 응징을 했죠 제가. 예.
<laughs> 그 응징이 과연 편집이 됐는지 안 됐는지를
안 나와요. 방송에 나가면 난 큰일 나요. 난 매장당해요.
슈주 팬들에게.
이렇게 얘기하시지만 저한테는 정말 한없이 따뜻하게 해주셨습니다. 네.
참 규현이 솔직해서 마음에 들어요. 거짓이 없어요.
<laughs> 과연 무엇이 진짜인지 팩트체크 금요일 밤 11시 제가 하겠습니다.
하여튼 질문은 무지하게 했어요.
정말.
아, 뭐 이렇게 묻는 게 많은 거지.
왜냐면 시청자를 또 대변을 해야 되니까요.
아니에요.
그쵸, 그쵸.
시청자를 대변한 게 아니라 대본에도 없고 원래 약속에도 없던 거 지가 궁금한 거 자꾸 물어보고.
진짜 관심이 많으시구나.
사신 방송이었어요. 자기가 이번에 규현이 같은 저 같은 경우는 별로 득될 게 없었고 규현이는 1년 동안 촬영하면서 음식에 대한 수준이 굉장히 올라갔어요.
이게 또 워낙 오래 촬영을 하다 보니까 솔직히 말하면 방송을 다시 봐야 뭘 좀 알 것 같습니다. 지금 좀 까먹었습니다. <laughs> 저 사실.
내가 더빙하면서 봤는데 진짜 많이 먹었더라.
다재다능한 역할을 또 이번 방송을 통해서.
아니, 다능은 하진 않아. 아, 막 그 차라리 그냥 방송은 편한데 그 더빙할 때 되게 스트레스 받습니다. 목소리 가뜩이나 사투리 쓰는데 사투리 쓴다고 뭐라고 그랬어.
근데 정말 죄송한 말씀인데 하시는 분께서 힘드셨겠지만 듣는 저희는 너무 좋아요.
아, 그래요?
아니 정말
네, 그 말투가 너무 정겹고.
아니 그런데 이게 방송할 때는 그냥 자연스럽게 하는데 더빙하려면 나도 모르게 뭐 힘을 주니까 아 되게 신경 쓰여요.
그쵸, 약간 긴장되셔서.
더빙 같은 거 앞으로 하면 안 되겠더라.
근데 나레이션의 신이세요. 더빙 너무 잘하십니다.
저렇게 칭찬해 주니까 또 해야지.
<laughs> 저는 정말 좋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좋아하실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다음.
근데 하여튼 나레이션 하면서도 저도 배고팠어요. 진짜로. 그 정도로 재미있을 것 같긴 한데 사실 나레이션 하면서는 화면을 제대로 못 봐요. 이걸 읽어야 되니까.
그쵸. 네.
근데 잠깐 잠깐 봤을 때 뿌듯하긴 하더라고.
<laughs>
아 내가 저걸 저거 맞아 저거 먹었었지 이러면서 일단은 나레이션 하면서 배고프면 성공한 거 같잖아요.
그쵸. 만든 사람이 봤는데 흡족할 정도면 진짜 재밌는 거거든요. 금요일 밤 11시입니다, 여러분.